누구나 좋아하는 목소리 국민 내레이터 이금희 아나운서가 케이비에스 원 여섯 시 내 고향에 다시 돌아온다. 매주 목요일 방송되는 여섯 시 내 고향의 코너 청산에 살리라의 목소리 출연을 결정한 것. 이금희 아나운서와 여섯 시 내 고향의 인연은 깊다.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구십육 년까지 여섯 시 내 고향 초대 엠씨를 맡았던 이금희 아나운서는 특유의 편안하면서도 조리 있는 말솜씨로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은 바 독특한 오프닝으로 화제를 모았던 바다. 이금희 아나운서 또한 여섯 시 내 고향에 애정을 쏟았던 만큼 이십사 년 만에 이루어진 이번 만남에 큰 기대를 드러내고 있는 상황. 이금희 아나운서가 참여할 코너 청산에 살리라는 청산에서 자연과 어우러져 사는 부부나 가족, 이웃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담는 방송으로 이곳에서 발견한 인생의 지혜와 소박한 행복을 전하는 프로그램이다. 회에는 전라남도 강진의 한 산골 마을에 사는 칠십 대 부부가 주인공으로 남편의 고약한 취미 때문에 골치 아프다는 아내의 이야기를 맛깔나게 풀어낼 예정. 이금희 아나운서의 따뜻한 목소리와 함께 만나볼 청산에 살리라는 오늘 오후 여섯 시 여섯 시 내 고향에서 공개된다.